세월호 당일날 대통령 동영상을 보고 내린 결론은 오른쪽 얼굴이 부어있다. 그리고 얼굴이 비대칭이다. 여기까지는 두 분이 다 동의하셨습니다. 맞죠?
네.
네. 그런데 시술이 있었는지는 좀 더 더 전문적으로 봐야 되겠다. 그래서 추후에 요거는 더 어, 하기로 했고요. 그 이임순 증인께 예, 이 정유라 어렸을 때 치료한 곳이 문제가 될까 봐 가서 아이를 받아줬다 이렇게 말씀.
아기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가, 내려갔다 제주도에 내려갔던데 무슨 치료를 어렸을 때 했습니까?
내려가, 네네. 어, 제가 알기로는 개인정보 보호에 의해서 그 자세한 거를 말씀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게 좀, 좀, 좀 납득이 안 가고요.
네.
그다음에 이 우병우 장모하고는 훨씬 이전부터 알았다고 여기 그 삼남개발 우병우 장모의 회사에 근무했던 분이 조금 전에 제보를 해줬거든요. 이임순 증인하고. 그러니까 우병우 아들을 받았을 때 그때 안 게 아니고 아주 훨씬 전에 오래전에 알았다.
아닙니다. 우병, 저기 그대 아이들을 받았기 때문에 그 환자의 보호자로서 받지 그전에는 알지를 못했습니다.
아닙니까? 그렇습니까? 일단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자, 김영재 증인께 다시 질문합니다.
네.
아, 생, 그 주민등록 앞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육공공사삼공입니다.
네, 그다음에 차량 번호는요?
어, 차가 두 대가 있었는데요.
네?
어, 어떤 차량,
아, 그러니까 차량 번호.
예, 두 대, 어, 골프장 가는 오육과 오공공구입니다. 네.
그런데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질문을 드리냐면 영수증을 두 장 내셨어요.
네네.
그런데 이 골프장 자주 가셨나요?
아니, 처음 갔습니다.
처음 가셨어요?
네.
그래서 이 골프장에 원래는 이 청라 골프장을 가려면 톨게이트 전에서 나갔어야 되는데 이걸 지나갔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 지나가서 다시 돌아와 가지고 다시 이, 이 톨게이트를 또 지났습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네? 네.
그, 같이 붙어 있습니다, 톨게이트가. 근데 그거를 지나쳐서 금산 아이씨라는 데서 유턴을 해가지고
네.
오다 보니까 톨게이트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직원한테 가서 물어보고 그랬더니 그, 어, 금, 다른 그 다음 톨게이트 내려가지고 거꾸로 올라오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계양 아이씨에서 내려서 올라오라.
계양 아이씨에서 내려서요?
예, 그래서 오- 그래갖고 골프장으로 거꾸로 올라오면 골프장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다시 점검해 봐야 되는데요.
네네.
통행료 이 증빙 영수증 두 개를 내셨는데 이게 요금이 달라요.
네네.
어,
그런데 이 신공항 톨게이트의 요금은 단일 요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그건 잘 모르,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때 하이패스를 쓰셨죠.
네, 갈 때는 하이패스고 그 다시 도, 이쪽으로 와서 거꾸로 올 때는 현금을 냈습니다.
네.
예.
왜 그랬습니까?
거기는 현금 받는 차선 물어보려고 그러니까 현금 받는 차선이라서 현금으로 내고 갔죠.
근데 왜 이게 요금이 다를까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처음에 갈 때는 칠천육백 원이고 올 때는 육천육백 원이에요.
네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가 아니라 요금, 요금이 이게 지금 둘 중에 하나가 가짜인데요.
네.
그 당시에는 칠천육백 원이 맞았대요. 근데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인지 이게 육천육백 원으로 요금이 내렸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영수증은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끊어준 데다가 한번 물어보면은 저희는 잘 모르고 거기서 그렇게 끊어.
그러니까 이게 끊어준 데다가 아니, 그런데 좀 이게 좀 이, 이게 어떻게 예를 들면 현금으로 낸 영수증인데 그렇잖아요?
네. 네.
현금으로 낸 영수증인데 이게 육천육백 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다시 알아봐야 될 거. 왜냐하면 저희는 그 거기서 준 거를 그대로 받았기 때문에 있다고 그래서 받았기 때문에 한 건데 그거
그리고 이거를 지금 경찰에 알아보니까 개인이 이렇게 요청해가지고 현금 영수증을 찾아주기가 이거는 찾, 찾을 수가 없다.
네.
지금 네.
아, 그거는 제이티비씨 기자가 가르쳐줘서 그거는 그렇게 했습니다. 예.
하여튼 여기까지 하, 하겠습니다.
네네.
그다음에 조윤선 수석 잘 아시나요?
어, 텔레비전 보고 보고 예, 전혀 개인적으로는 모릅니다.
텔레비에서만 보고 전혀 모른다.
예.
자, 그러면 이현주 증인. 그 중동 진출이 잘 안 됐을 때 아까 모함했다 그랬잖아요. 그 얘기를 누구로부터 들었습니까?
어, 서울대 병원 측 관계자들 여러분한테 들었습니다.
근데 서울대병원 관계자가 누구한테 들었다고 얘기를 해요?
어, 하나는 그 안종범 수석이었고요.
네.
다른 하나는 조윤선 수석이었습니다.
근데 조윤선 수석이 왜 서울대병원 관계자한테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조윤선 수석이 그 브이아이피 검진 때 동행을 했었고, 예, 검진 때, 네, 강남센터 동행했었고, 동행했을 때 그, 어, 이언주와 조원동이 브이아이피 중동 사업에 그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
강남센터요? 네.
그래서 브이아이피가 대노하셨다. 그런 얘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조윤선 수석은 이 자리에 나와서 본인은 공식 스케줄 아니면은 동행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제가 김영재 증인한테 지금 질의한 이유가 두 분이 잘 아는 사이다.
네. 어, 전혀 저는 네, 그럼 네, 네, 네.
전혀 모르신다고, 오늘 뭐 계속 모르신다고 그러니까. 그래 조윤선 수석이 서울대 병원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
지금 이게 참 자, 그 다음에 김장수 증인께 에, 질의하겠습니다.
예.
네. 아까 오전에 그 대답을 중국에서 두루뭉실하게 한 게 맞죠? 지금 확인해 보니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네. 왜 그러셨습니까?
그 오전, 주로 이제 오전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오전에 전화 통화한 것은 확실한데 대통령님하고 그 시간을 묻기 때문에 제가 시간에 헛갈려서 그러저 그 모른다, 그 시간을 모른다 그런 식으로 답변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 중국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 선창을 깨서라도 아이를, 아이들을 구해라.
예.
네. 근데 이 선창을 깨서라도 아이들을 구해라라는 말을 몇 시에 뭘 어떻게 하셨다는 건가요?
그, 거기에 대해서는 잠깐만 좀 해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네.
에, 그걸 청와대에 제가 어제 와가지고 청와대에 한번 물어봤습니다. 난 이 유리를 깨서라도 구하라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이 말이 워딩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워딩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상하다. 난 들은 것 같은데 해서 제가 추정키에 아마 그 대통령께서 여객선 내에 객실 등을 철저히 확인해서 누락인원 없이 없도록 해라. 단 한 명의 인명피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해라. 또 샅샅이 뒤져서 철저히 구조하라. 그 말에 제가 혼돈을 한 것인지 착각을 한 것인지 아니면은 유리를 깨서라도 구하라라는 말씀이 있는데 워딩이 안 된 것인지 그건 제가 지금 확답을 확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